뭘? 야, 시은이 나가!
한 번만! 한 골만!
나와서 던졌는데? 교체! 에이! 뒤에 때려! 때려!
교체! 아, 약해.
그 심판님, 아까 애기 선 나와서 던졌는데. 던지고 나왔어요. 던지고. 알겠습니다.
와, 지윤 언니 잘한다.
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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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뺏어!
지민이 화이팅!
지민이! 지민이! 그렇지! 사지민! 야, 지민이 그렇지! 지렸다! 그렇지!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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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무 핸들을, 너무 핸들을. 그렇지, 사지민! 핸들 아니에요? 지민아, 잘했어!
야, 시은아!
아니야, 저 사람이
지윤!
우리가 차고
지윤!
저쌤, 저 내려놓고 다시 잡는 거 돼요? 잘라, 잘라. 안돼, 안돼! 잘한다!
가!
잘한다!
왜?
괜찮아! 밀어놔!
때려! 희수!
희수 언니!
앞으로!
화이팅!
앞으로!
차, 차, 차!
됐다, 돌아! 뛰어!
아! 그래! 이시안 언니!
좋아! 야, 너네끼리 엉키지 마!
싸우지 마!
돌아! 돌아!
차! 왜 맞춰?
뭔가 이상한 거 하지 마. 이상한 거 하지 마. 경기 중이야. 때려! 야, 왜 망설여?
망설이지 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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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올려! 어, 나와!
응, 이시연 언니 짱.
아, 하은이 거기! 하은아, 거기! 야, 야, 아미나! 언니하고 엉키지 마! 엉키지 말라고! 바로!
제발 이기면!
뭐해?
제발. 이다정, 이다정. 다정!
때려!
우와!
가자!
잡지마, 잡지마!
야, 잡어! 여기 잡어, 여기 잡어, 여기 잡어! 여기 잡아!
여기 잡아! 다 잡아. 세 명, 네 명 잡아.
아니, 지민아 앞에! 지민아 앞에!
서지민 앞으로, 앞으로.
서지민! 서지민 앞으로! 지민아 앞으로 가라고!
야, 서지민! 지민 앞으로!
왜 안 가? 야, 앞으로 전진! 야, 지민이 머리로! 에이, 손!
손! 손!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에이.
저희 지금 이거 MR도 있어요.
야, 잡아!
앞에 잘라, 앞에 잘라.
아니, 여기 잡으라고!
구릉이전 앞에 잘라.
지훈아! 지훈아, 들어가라고!
때려.
온다! 야, 가! 때려!
괜찮아! 계속, 계속!
야!
아니야, 선수가
야, 뭐해?
밑으로 내려!
야, 좀만 뒤로, 하은, 좀만 뒤로! 야, 해! 야,
나가!
뭐해?
나가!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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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민이 나와! 지민이!
지민아, 화이팅!
야, 하은! 하은, 앞으로! 앞으로! 가! 돌아, 돌아, 돌아! 가!
나가, 그렇지! 안 돼! 괜찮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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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에이, 어디 가냐고!
일로!
가운데로 던진다, 가운데로 던져. 몰아, 몰아, 몰아.
그렇지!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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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됐어, 됐어. 가려, 가려.
오케이.
하은, 하은. 못 잡게 하라고.
얘들아, 조금만 더 뒤로 와.
아, 하은아, 못 잡게 앞에서.
가, 끌고 가. 가. 우리 거. 돌아. 어디로 가?
오, 그렇지!
뭐해?
아! 더 셌으면. 야, 괜찮아! 파이팅! 재민아, 잘했어. 아까처럼!
때려야지.
가운데 줘, 가운데 줘. 아니,
어, 에, 에, 에.
핸들! 아니, 핸들!
가! 가! 붙어!
여기잖아, 여기잖아.
나와, 잡아. 아, 희수야, 이쪽까지, 이쪽까지.
희수 언니 화이팅!
아미 좀 뒤로 가. 야, 시은이 머리! 시은아, 머리 세! 머리 세! 뭐해?
사지미, 사지미.
가자.
오!
이건 안 돼.
가! 가! 슛! 슛!
심판 어딨어?
가!
아니, 그 화장실에
오.
그렇지! 핸드!
어,
다음! 다음!
나이스!
아미 들어가! 아미나 들어가!
혜원이 언니 제발! 주자!
오, 나이스.
다 들어간다!
됐다.
오케이!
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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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예.
야, 윤주야.
와.
달려, 달려.
잡아!
괜찮아, 괜찮아. 수비해, 수비해, 수비해.
수비 잘했어!
수비해.
괜찮아!
아미나, 수비하라고.
들어가는 것보다
거기, 거기. 에이,
한 골만 더 넣자!
지민아. 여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자, 뒤에, 뒤에, 잡아.
아니 지금 4강이라 한 팀만 더 이기면
아니,
4강이니까.
윤주야, 윤주.
야, 쭉쭉! 세게!
야, 그만 들어가. 야, 나와.
오.
민지야.
우와!
야, 네가 잡지 마.
아프겠다.
야, 네가 세워주면 어떡하냐.
가자! 화이팅!
에이, 에이. 아웃, 아웃, 아웃. 아, 지은. 아,
아이고.
야, 지은아.
지민이 너무 잘하는데?
됐다, 됐다.
가. 지훈이. 에이, 아웃. 싸우자.
싸워!
그렇지. 가, 가, 가.
지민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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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이스, 나이스.
코너, 코너, 코너. 아, 근데 지은아, 키퍼 앞에 막아.
앞에 봐.
키퍼 앞에 막아.
가.
하나.
다시.
이 침이 여기 안. 언니 그러면 여기 있으면 이게 여기로 올라.
나와, 나와. 다 빼, 다 빼. 미드 잡아, 미드 잡아. 야, 아미나, 언니하고 겹치지만 마.
야, 이주래!
가! 아, 가! 때려!
나이스. 아이고, 걸렸다.
더 높게! 됐어, 됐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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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 에이! 그만, 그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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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됐어.
솔직히.
야! 나오야!
야, 왜 버려? 야, 야, 우리 한 팀이라.
가! 가! 아니야, 수비, 수비! 에이, 수비! 재훈아, 가운데! 가운데로 온다고! 그렇지! 차, 차! 차, 차! 에이! 에이! 에이, 가! 가! 뚫어! 뚫어! 뚫어!
가자, 언니!
뚫어! 에이, 너무 길다!
지미!
네! 야, 우리 거야! 에? 자, 자, 자. 어. 네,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가!
한 골만 더! 그렇지!
뭐해? 때려야지!
가자!
하나, 바로 때려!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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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기다려?
머리 머리 머리.
가은아, 강하게 압박해! 강하게 하라고! 그렇지! 때려!
공에 걸려 넘어졌잖아요.
왜, 가! 밀어붙여!
가운데로, 그렇지.
에, 빨리 해!
시야 때려 그냥. 나이스 패스.
자, 빨리 해! 어, 나오지 마!
됐다.
때려!
왜 이렇게 모여 있어?
때려!
난 오늘이 어버이날인지도 몰라.
때려!
됐다.
그렇지!
이거 골 아니야?
야, 나와, 나와, 나와! 얘들아, 일로 와.